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어비스입니다. 다들 마력결정 통합된 거 아시죠? 오늘 전서버 최강의 마력결정을 데려왔습니다. 현재 고농축 마력결정만 1563개, 일반 마력결정만 7만 1000개, 통합 마결 22만 개. 오늘 그래서 다들 어떻게 찍는 게 좋을까 전섭 최강 마결 계정으로 꿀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결이 겁나 많다는 가정하에서 말하는 거예요. 무조건 얘부터 최대 강화 찍고 시작하세요. 여러분들 고마결 무조건 이거 하는 겁니다. 보셨죠? 20강 액세서리 거의 3부위급입니다. 첫 번째로 힘지능을 우리가 체크를 했다면, 두 번째로는 강렬함의 마력결정 누적 소모량을 최대한 4레벨 이상을 찍어보자가 목표가 되겠죠. 그러려면 우리가 좀 골고루 찍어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알다시피 최대 강화를 누르게 되면은, 자 봐봐요. 만땅이 찍혀. 지금 보이죠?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조절을 할 때 좀 힘들 수가 있어가지고 요 방식을 추천하고 싶지는 않네요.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 친구 마결 계정이 너무 많잖아. 그래서 이제 마결을 최대 강화를 50레벨을 한번 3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나머지들을 이제 골고루 한번 찍어. 또 눌렀다! 뭐야? 아니 근데 솔직히 잠깐만. 미쳤는데? 최대 강화가 4개가 찍히네? 자, 지금 보면 우리 시청자분들 볼 때마다 아마 고마결이 굉장히 많이 남을 거고 일반 마력 결정이 많이 부족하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식으로 하나하나 좀 누르셔가지고 최대한 46레벨을 다 만들어 보죠. 와, 근데 진짜 이번 이벤트로 공짜니까 매우 좋네요. 이거 난 솔직히 마결 그냥 앞으로도 공짜였으면 좋겠다. 인정? 진짜야, 마결 돈 안 쓰게 해야지. 이걸 이벤트로 하면 어떡해. 그냥 마결은 평생 무료 시켜줘. 그래야 한 달 뒤에 시작 신캐릭 그 나오는 애들도 마결 좀 혜택 좀 보지. 근데 항마가 잠깐만 3만도 찍히겠네. 자, 이렇게 마결을 최대한 5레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야, 진짜 이거 완전 치트키 쓰는 것 같네. 자, 총 누적 마결 22만 개 모은 미친 남자의 계정입니다. 다 41레벨까지 찍어볼게요. 와, 항마 진짜 3만 다 돼가네. 지금 던파 모바일 항마가 여러분들 많이 늘었을 거예요. 맞죠? 이제 오즈마 레이드는 항마 컷이 얼마나 될지 관건이 될 것 같은데. 진짜 전섭 최강의 마결이다. 밑딘. 자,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을 누적 결정 소모량을 더 올려야 되니까 46레벨까지 올렸어. 자, 요것도 올리자. 46레벨까지.
494. 이거 46레벨 찍으면 끝이네? 에? 지금 50레벨 2개 찍고 46레벨 4개 찍고 마결이 5900개가 남았는데요? 자, 그럼 세 번째로 중요한 적중 찍겠습니다. 마결 마스터인데? 고농축을 일반 마력 결정으로 바꿔먹을 수만 있다면 진작에 올 50을 찍고 남을 계정이죠. 네오플이 다행스럽게도 이 남는 고농축들은 다른 재화로 변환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니까요. 한 달 안에 해결해 준다고 하니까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마력 결정 다들 빠르게 손쉽게 올리기 바랄게요. 앞으로는 레이드에서도 마결 100개 200개씩 캐릭마다 돌 때마다 준다고 하니까 한 달에 마력 결정을 6000개 7000개씩 먹는 거는 매우 쉬울 것 같습니다.